자, 이렇게 되면 이 녀석은 뭐예요? 알고 있는 거죠. 그럼 얘를 기반으로 어떻게 해서 왕창 생성할 수 있느냐? 결국 for문을 돌려는 거죠. 뭐만큼? Pawn count만큼. 내가 오십 개 만들어라 하면 오십 개 만들어야 되니까. 게임 오브젝트 점 instantiate가 있어요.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겠는데 그냥 아이엔만 치면 나올 거예요. 아이엔, 아이엔만 치면 이렇게 자동 완성 기능으로 나올 거고, 게임 오브젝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보고 실행해보세요. 다 치셨다면 바로 실행해보세요. 아, 당연히 여기서 이 정도는 해주는 게 좋겠네요. if 뭐야? prefab이 널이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할 거야. 혹시 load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다 되셨다면 실행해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주르륵 생겨야겠죠? 실행해 볼게요, 저는. 네, 이렇게요. 그럼 얘네들이 이제 앞에, 앞에 위치만 좀 계속 뭔가 정해주면 생길 거고, 좀 재밌게 하겠다면 회전시키고 뭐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랜덤에 대해서 알아야겠네요. 맨날 똑같이 회전해 있으면 재미없을 거 아니야. 그러면 예, 왜, 왜 그러시죠?
아유, 웃겨.
예. 자, 근, 그런데 아까 약속했던 걸 또 못 지키고 있어. 뭐야? 얘네들은 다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안 되고 있죠. 그거 하는 법부터 봐야겠네요. 만들어지자마자 얘네들은 자식이 돼야겠죠. 게임 object new 오비제이는 new pawn이라고 할게요. New pawn. 받아줘야 일단 뭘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받았어. 그럼 여기에 transform이 있습니다. set parents. 어? 게임 object의 관계가 아닌가요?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부모 자식 관계는 object와의 object 간의 관계라기보다는 어떤 녀석의 관계에 더 가까워요? Transform의 관계에 더 가까워요. 가깝다. 왜? 부모가 커지고 막 돌고 이러면 자식도 막 같이 돌아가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set parents, 자기의 부모가 될 transform을 넣어달라는 거야. 근데 얘가 이미 부모가 되려고 준비하고 있죠. Transform은 이미 있어. 이거요. 나 자신의 transform 넣어주면 되겠죠. 사실 this 점 transform에 가깝죠, 이건. 자, 그러면 실행. 뿅. 이렇게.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 판들이 그 다음 생각해 볼 거. 이 판들이 처음부터 다 켜져 있을 필요가 있어요? 전혀 없죠. 그리고 게임 object라는 건 그렇다고 뭐 어디 멀리 치워놓을까요? 화면에 안 보이게? 저기 한 마이너스 만 정도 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해놓나? 아니죠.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 켠다 끈다예요. 지운다는 개념이 아니고 뭐예요? 켠다와 끈다야. 그러니까 메모리상에는 지금 아직 우리 게임상에는 존재하는데 아무 역할도 안 하고 난 가만히 있을게. 이거 화면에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충돌도 안 할게. 뭣도 안 할게. 그냥 나 일단 가만히 있을게. 이 얘기예요. 근데 플레이어를 끌려는 것도 아니고 얘를 끌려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이건 뭐야? 여기에서 또 내가 직접 꺼줄 순 없죠. new 판점 set active true를 넣어주면 켜지고 false를 넣어주면 어떻게 된다? 꺼진다라는 거예요. 이거 true 넣었을 때는 어떻게 될지 굳이 설명 안 해드려도 되겠죠. 켜지게 되면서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느냐? 네, 이게 더 경제적이니까요. 화면에 보, 지금 아무런 역할도 안 할 애가 굳이 켜져 있을 필요가 없죠. 음.
실행. 네. 다 꺼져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배열을 한번 볼게요. 배열. 왜? 얘네들 이렇게 관리하면 그 다음에 뭐, 뭐 켜라 꺼라를 못 하잖아. 몇 번째 걸 켜라, 몇 번째 걸 꺼라 이런 걸 못 하잖아요. 왜? 잃어버렸으니까. 퍼블릭, 이게 또 C plus plus 하시는 분이나 C plus plus 하시는 분들이 놀라는 건데 이런 거예요. 에이알알 판은 null. C샵에서 배열이란 무조건 동적 배열이고요. 그 자체로 이미 또 클래스예요. 또 점을 누르면 뭔가 있다는 거야, 얘 안에. 근데 어쨌거나 해주려면 여기까지 치셨나요?
네.
아래쪽에서 이상 없다면 얘는 new game object pan count만큼. 이건 게임 오브젝트를 서른 개 만들었다는 게 아니에요. 정확한 의미는 이거겠죠. 게임 오브젝트를 담을 수 있는 서른 개의 칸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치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카운트, 아, length가 있어요. 얘는 이미 이 자체로 동적 배열인 클래스이기 때문에 안에 편의 기능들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가 되겠어요? 에이알알 판은 i번째는 이게 된다. 새로 만들어진 애는 이 녀석의 i번째에 들어오게 된다. 이런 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C샵에선 정적 배열이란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다 동적이에요?
예. 예. 무조건 다 동적이에요. 사실 int도 안에서 new해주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reference counting이나 그런 방식이 가능해지는 거죠. 모든 애들이 다 그에 관리받고 있는 거야. 그것들에. 아이고. 그럼 이거는 i번째가 transform, i번째의 set active가 되겠죠. 벌써 세 시간째네? 빨리 좀 진행해 볼게요. 어느 생각 너무 천천히 설명했나? 자, 왜 코인까지는 만들어서 점프 뛰면서 먹는 것까지는 봐야 될 테니까. 그러면 이 녀석에는 이런 기능을 만들어 놓을게요. 아, 얘는 업데이트 돌려야겠네요. 아이고. 왜냐? 플레이어의 위치를 계속 파악하면서 무슨 일을 해줘야 돼요? 판을 앞에 하나씩 놔줘야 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때마다 뭐 해줘야 돼요? 뒤에 있는 판을 하나씩 앞으로 옮겨야 한다. 라는 거겠죠. 음. 업데이트해서 매번 체크하면서. 그럼 여기에 이런 녀석을 만들겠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뭐 체크해야 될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아니면 어떤 어떤 기준에 의해서 할 거냐 이거야. 음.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Public Vector, 아니 벡 쓰리 아니야. 벡터 쓰리 last pan pos는 벡터 쓰리 점 제로. Last pan pos는 뭐겠어요? 맨 마지막에 된 판. 그리고 얘는 한 가지 알고 있어야 될 게 있네요. Public game object 뭐야? Player null. 왜? 플레이어의 transform의 포지션 기준으로 해서 걔 앞에 깔겠다라는 일을 해야 되니까.
먼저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플레이어부터 세팅해 줘야겠네요. 아이고. 플레이어를 끌어다가 pawn parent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럼 얘는 플레이어를 알고 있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느냐. if 또 플레이어가 없어도 의미가 없어요. 이 녀석은. Return. 그 다음 last pawn pos 있죠. 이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Transform 점 포지션. 왜 transform의 포지션이 last pawn pos가 되느냐? Last pawn pos가 현재 플레이어의 위치보다 너무 앞쪽이면 왕창 생성하고, 예, 이게 기준이 생길 수가 있죠. 이런 거야. 이게 플레이어의 위치라고 하고 여기에 이런 녀석을 하나 둔다는 거죠. 이걸 기억해 놓는. 이 위치가 플레이어의 현재 위치보다 얼마 이하라면 앞에 pawn을 생성하라. 생성해라. 생성해라. 이럴 거예요. 음. 그리고 어떻게 할 거야? 너무 멀리까지 생성했으면 생성 안 하고 있다가 또 플레이어는 계속 움직일 테니까 점점 last pawn pos에 접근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될 거야? 계속 앞에 만들게 되겠죠. 업데이트에서는 그럼 if네요. If. 어떤 기준으로 할까? 라는 건데 last pawn pos 점 x, x가 일반적으로 기준이겠네요. 플레이어, 어, 제가 플레이어라고 해놨나요? 아, 플레이어라고 해놨군요. 플레이어 점 transform 점 포지션 점 x. 근데 이러면 안 되고 플러스 한 이십 에프? 음. 그럼 뭐예요? 기준이 뭐야? 플레이어가 여기 있다면 지금 이런 느낌이죠. 좀 키워볼게요. 플레이어의 포지션 X좌표보다 이십 정도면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이거보다 작다면 last pawn pos가 기준은 여기인 거야. 내 위치가 이거보다 작다면 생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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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 어, 나 커졌네? 그럼 안 해. 왜? 이 위치는 세트라고 볼 수 있죠. 이러면 last pawn pos는 맨 처음에 여기 있으니까 후두둑 생성하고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 난 이제 더 크니까 생성 안 할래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가서 플레이어가 움직이다가 넘어가면 어? 또 넘어겼네? 생성. 그럼 얘가 또 움직이겠죠. 어, 나, 나 또 넘기네? 생성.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때 두 가지의 숫자가 필요해요. 왜? 얘가 배열이니까. 배열이니까, 배열이니까. M, 아, int m cur active pan은 영. 이런 식으로. 이거 번째의 판을 생성하겠다는 거예요. 앞에다가 놓겠다. 즉 위에다가 다 몰아넣는 편인데 이거는 여기에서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에이알알 판에 뭐예요? 이 녀석이 뭐가 되는 거야? set active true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결과론적으로는 이게 는 플러스 일. 왜 다음 게 돼야 되잖아. 지금 건 나와 있는 거죠. 이때 배열이니까 중요한 점이 이거겠네요. cur active pan이 뭐야?
인덱스 넘기면
예, pawn count를 이미 만들어놨죠? Pawn count보다 크다면 index over가 될 수 있으니까 영. 다시 돌려주면.
이런 식으로요. 까지만 해보고 쉬었다 할게요. 세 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갑자기 숨 막히는 정적이. 어, 한 시간 남았네? 그 시간 안에 나머지를 다 해야 되네요. 코인까지는 할게요. 코인까지는. 너무 여유있게 나갔나?
재밌겠다.
음.
성공했다.
어렵
어.
이거 게임 하나 만들면 거의 약간 학교 기말 과제 같아.
응?
다 같이 만들어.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개설신 거 작성하는
근데 보면 우리 자습실에서 저번에 뭐지? 자습 뭐 하면서 옆에서 근데 보면 저건 진짜 사람이
거.
개쩔어.
과학실에서 만드는 거 아니야?
뭔가 엄청난 거 같아.
그래서 오버워치.
어, 뭐 자고 있어?
동물원 오버워치 하고 있어.
쌤, 끝나고 롤?
환승이라는 롤하고 동물이랑 오버워치 하시고.
끝나고 롤? <laughs> 끝나고 롤? <laughs> 컴퓨터까지 갖고 왔네?
아,
<laughs>
형, 내일 되지 열두 시에 갈까?
내일 대답. 열두 시, 열두 시. 아니, 하고 끝나고.
그래?
자.
재밌어? 어, 수업하는 거.
이게 좀 재밌는데. <laughs>
뭐 시작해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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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해도 되나요? 다들 분위기가 시작해도 상관없다는 분위기인데 괜찮으세요?
네.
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Last pawn pos 있죠? 이 녀석. 얘는 계속 수정돼야죠. Last pawn pos는 어떤 pos가 돼야 돼, 결국엔. 맞죠? 왜? 그래야 얘가 앞으로 나가서 더, 더 이상 생성 안 하는 수준에 이르게 될 테니까요. 그러면 결국 그리고 내가 하려는 건 얘가 true가 됐으니까 이걸 현재 플레이어보다 앞에 놓으려는 거죠. 결국 그거는 뭐예요? Transform의 포지션을 바꾸려는 거예요. 이것도 주석 걸어 놓을게요. 그러면 어느 정도 앞에 놓을 것이냐가 중요하겠죠. 벡터 쓰리 점 random pos라고 해놓을게요. 이런 걸 만들고 이것 점 x는 뭐가 되고 일단 영 에프, y는 뭐가 되고 z는 뭐가 된 다음 z는 영이겠네 무조건. z는 볼 필요 없겠네요. 최종적으로 여기에 뭐 해주는 거야? 이 random pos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last pawn pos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되면 되겠네요. 음. 여기만 랜덤한 수치면 되죠. 하나, 둘, 세 개가 어떤 수치면 돼요? 랜덤한 수치면 된다. X는 좀 어려운데 사실 어렵지 않죠. 이제 막 지금 내가 쳐도 이제 알, 알 것 같은데 느낌이 막 오는데 그러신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Y는 이 판을 보면 되겠죠. Basic pawn. 얘가 영에 있다고 쳤을 때 그냥 대충 잡아서 오에서 마이너스 오 정도 사이에서 나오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냥 어림짐작으로 잡아보자는 거죠. 혹은 그것도 다 변수로 만든 다음 넣어줄 수 있겠죠. 밸런스를 맞출 때 편할 거 아니에요. 이러면 어떤가 저러면 어떤가 이러면서. 랜덤 Range. Float min이랑 max를 넣어달래. 자, 마이너스 오 에프에서부터 오 에프까지 생성하면 되겠네요. 얘는 플레이어의 Y나 그런 거랑은 전혀 연관이 없죠. 그냥 생성되면 될 거야. 왜? 점프력을 높이거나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탈 수 있는 범위로만 만들면 되는 거니까. X가 문제인데 X는 항상 이거여야 돼요. Last pawn pos의 X 플러스겠죠? 오른쪽으로 나가니까. 뭐 이건 그리고 무조건 양수여야겠네요. 오 에프에서부터 아니다. 삼 에프에서부터 십 에프까지 이렇게 해놓을게요. 해놔볼게요. 그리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되셨다면 랜덤이라는 게 어떤 앤지 설명해 드릴 필요가 없겠죠. 뭐야, 이 두 개 사이 수중 뭐야? 랜덤한 float 값이 됐다면 한번 실행해 보세요. 잘 되나?
어, 뭐야?
이런 식으로.
첫 시작하다 죽었어.
안 생기네.
아, 뭐야?
약간 약간
뭐야?
이번엔 뭐가 잘못됐는지 정말로 모르겠어.
이건 어때? 뭐 뭔가 잘못했잖아.
어? 이거 보세요. 마지막까지 가면 어떻게 되죠 지금? 한 열 개만 생성하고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 코드를 잘 치셨다면 열 개 정도만 생성해 볼게요.
음,
열 개 됐더니 맨 뒤에 게 어떻게 돼요?
정말 아닌 응.
안 나오죠?
아니.
음. 이건 당연한 거네.
똑같은
는 뭐가, 어, 잠깐 위에 쳐줬나? 아, 실수했네요. 얘 일단 여기보다는 여기에 들어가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음,
예. 순서.
주석 걸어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index range over가 됐어. 그리고 또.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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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으려는 거야, 지금. 자, 이제 잘 되죠? 계속 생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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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충돌은 충돌이니까 뭐야? 충돌은 충돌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래로 부딪혀도 뭔 거야?
석양.
충돌 맞으니까 점프 카운트를 리셋하겠죠?
음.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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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맞춰.
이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걸 막으려면 수학 공식이 왜? 회전도 시켜봅시다. 어, 이거 좀 더 저는 오에프로 할게요. 너무 가까운 것 같아. 생성되는 위치가. 좀 더 해야겠네. 좀 더 씁시다.
하면 되겠네요.
십오까지. 저는. 아니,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그냥 자기가 보기에 이 정도 범위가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자기가 마음대로 고치세요. 아니면 변수로 설정해놔서 뭐야, 퍼블릭 변수로 설정해놔서 편하게 고칠 수도 있겠죠. 이 레인지는.
음, 어떻게.
자, 어? 안 되시나요 다들?
저는 안 돼요.
이거 코드 한번 유심히 보세요.
정말 그게 좋네요.
위에 이거 맞는지 보시고요, 일단. 음. 그 다음에 이 중간 코드밖에 없는 거예요. 생성하는 코드는 이 코드밖에 없는 거야, 결국엔. 이 코드만 제대로 쳤다면 절대 이상이 있을 수가 없어요.